기도하시겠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성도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하고 각 가정에서 영상 예배를 드린 지 삼 주가 되어갑니다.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있지만 여전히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합니다. 지금도 우리들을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번 사태를 통하여 신천지 이단의 실체가 드러나게 하심을 감사하오며 국민들을 더 이상 미혹하지 못하게 하옵시고 이단들이 완전히 사라져서 영적으로 깨끗하게 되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의 사랑과 보혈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더 높여드리지 못하고 세상과 짝하여 살아온 죄를 용서하여 주시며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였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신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아직 만연한 이때에 하나님께서 수고하는 의료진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담당자들이 빠르고 지혜롭게 대처하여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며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국민들을 불쌍히 여기사 하루빨리 이 사태가 종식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더욱더 사모하게 하시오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하셔서 이번 기회를 통하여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게 하시어 우리의 신앙이 더욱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전쟁과 기근과 전염병이 만연한 현 세대를 보며 예수님께서 다시 나타나실 때가 되어감을 느낍니다. 깨어서 주를 맞을 준비를 하게 하시며 마라나타의 신앙을 가져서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님을 맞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속히 우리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며 친교를 나눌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고 더욱더 주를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사랑하는 우리 삼승교회 성도 여러분, 요즘 많이 답답하시죠? 그놈의 코로나십구가 뭔지 사람들을 다 얼어붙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의 마음도 또 소비자들, 장사하는 사람들, 또 국가 경제, 대외적인 외교까지 다 발묶고 다시 겨울이 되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겨울도 이런 겨울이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 한마디씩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보면 수십 년 예수를 믿어도 무슨 이런 일이 다 있나, 이런 경험은 처음 해본다 하는 그런 말씀들을 해보게 됩니다. 더군다나 주일 낮 예배마저 우리가 모이지 못하고 영상으로 대체하게 되니 저부터도 목회자로서 가장 싫어하던 바로 그 부분을 지금 여기에 매달리고 있는 그런 형편입니다. 그러나 어쨌든 우리가 잘 감당해야만 합니다. 어찌하든지 온 성도들이 건강 잃지 않고 한 사람도 감염되지 않고 기쁨으로 또 빠른 시간 내에 우리가 다시 모여서 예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이러한 환경 가운데에서도 조금이라도 우리의 신앙이 나약해지지 아니하고 해이해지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일 절 말씀을 보면 주 안에 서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사도 바울이 그렇게 권합니다. 이 주 안에 서라 하는 이야기는 헬라말 원문에 보면은 주 안에 굳게 서라라는 뜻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자칫 이러한 환경을 핑계하고 주님을 따르는 일을 소홀히 할 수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좋은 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를 쓸 때에는 그는 감옥에 갇혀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열심히 예수를 믿었지만 누명을 쓰고 그리고 옥중에 있는 겁니다.
공중예배를 드릴 수도 없고 사도 바울은 주일을 감옥에서 보내야 되는 그런 입장입니다. 혼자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습한 감옥 환경 때문에 건강도 그렇게 보장할 수 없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바깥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믿음의 시험이 든 그러한 성도들의 이야기도 종종 들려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여기서 외로움을 탄식하지 않고 또 고난에 대해서 불평하지 않고 오히려 빌립보 교인들에게 주 안에 굳게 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의 권면을 듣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굳게 설 수가 있겠습니까? 세 가지 말씀으로 정리를 해드립니다. 먼저는 항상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사 절 말씀에 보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생 가운데 평안할 때라도 우리가 항상 기뻐하기는 쉽지가 않겠죠. 슬플 때가 있고 기쁠 때가 있고 만사가 형통할 때가 있고 꼬일 때도 있고, 근데 평안할 때라도 이런 항상이라는 말은 쓰기가 쉽지가 않은데 사도 바울은 지금 역경 가운데 있으면서도 오히려 항상 기뻐하라. 그것도 부족해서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사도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까? 사도 바울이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일 리는 없습니다. 그가 이야기할 때는 분명히 근거가 있는 겁니다. 요즘같이 답답한 지경에서 우리가 어떻게 늘 기뻐하겠느냐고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우리보다 훨씬 더 답답했던 것이 분명합니다. 사도 바울은 스스로 무슨 자가격리 정도를 겪었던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스스로 절제해서 이웃과 공공사회를 위해서 전체 모임을 잠시 절제하는 그런 입장도 아닙니다. 감옥에 갇혀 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옥에서 지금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감옥에서 바깥에 있는 사람들에게 기뻐하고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사도 바울이 기뻐하였기에 다른 사람에게 기뻐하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겠지요. 어떻게 그는 기뻐할 수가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말씀에서 여러 번 이러한 표현을 씁니다. 일 장 사 절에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기뻐서 간구한다고 했습니다. 일 장 십팔 절에는 어찌된 이유든지 간에 복음이 증거되니 기뻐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사 장 일 절에도 자신의 기쁨은 바로 빌립보 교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가만히 듣고 보면 사도 바울이 지금 기뻐하고 있고 또 다른 사람을 기뻐하라고 권면하는 일에 그 근거가 바로 그가 처한 환경 때문은 아닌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 때문에 기뻐했고 어떠한 여건에서도 계속 증거되는 복음의 진리 때문에 기뻐했고 그 가운데 든든히 서는 빌립보 교인들로 인해서 바울이 기뻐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야고보 사도도 일 장 이 절 삼 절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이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사도들의 기쁨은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주관하시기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기에, 그분으로 말미암아 구원이 이 땅에 임하기에, 어떠한 삶의 역경이 와고 심지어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빼앗을 수 없기에, 자기 환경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 때문에, 또 심지어 그 고난 가운데서라도 인내하면서 연단받고 잘 감당하고 더 하나님을 사모하고 나갈 때 오히려 하나님께서 상을 주심을 바라보고 그렇게 기뻐하고 기뻐하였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환경 때문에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과 든든히 서 있는 성도들로 인하여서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아무도 빼앗아갈 수가 없는 그런 기쁨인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우리는 역설적으로 지금 하나님 앞에 기뻐하지 못하는 사람은 나중에 문제가 잘 회복이 되고 평안하게 다시 모여 예배할 수 있을 때가 와도 여전히 하나님께 기뻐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주 안에 굳게 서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 구체적인 방법의 첫 번째가 기뻐하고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주 안에 기뻐함으로 말미암아서 굳게 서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말씀은 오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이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관용한다는 말은 일반적으로 인내심이 있는 것 또는 온유한 것 또는 다른 사람을 관대하게 대하는 것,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성경에 쓰여진 낱말은 이것보다는 한 단계 더 들어가는 뜻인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 관용한다는 말의 헬라말 뜻은 자기의 법적인 권리를 주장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또 다른 사람을 용납하고 용서하는 것을 포함하는 것을 관용을 알게 하라 할 때 그 관용에 해당되는 그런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 사 장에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고 인내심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용납하고 용서하며 나아가게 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현대사회는 각박하죠. 상황이 이런 절박한 상황으로 되면 정말 마스크 하나 때문에라도 몇백 미터씩 줄을 서고 몇 시간씩 기다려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되면 결코 손해보기 힘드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겁니다. 유익이 되지 않으면 결코 선을 행하거나 질서를 지키기도 힘든 그런 삶의 환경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이때에 너희 관용, 너희 권리를 포기할 줄 아는 그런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어떻게 이것이 우리의 속에서 나오는 이 생리적인 자연스러운 성품으로 어떻게 그것이 그렇게 가능할 수가 있겠습니까? 물론 그것은 자연적으로는 가능하진 않을 것입니다. 분명한 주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그걸 붙잡고 의지하지 않고는 누구나 자연스럽게 그런 행동을 하기는 쉽지가 않을 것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근거는 주님이 가까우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주님께서 곧 재림할 것을 기대하고, 그리고 곧 재림하신 주님께서 그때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에 나는 너를 위하여 목숨을 주었거늘 너는 나를 무엇을 주었느냐? 나는 너에게 정말 희생하였고 너를 위하여 오래 기다렸고 오래 참아왔는데 너는 형제를 용서하지 못하고 양보하지 못하고 참지, 참지 못하였느냐라는 그러한 말씀을 하실 수 있는 주님의 재림이 곧 닥쳐올 것이기 때문에 특별히 우리의 믿음의 중심을 잃지 않고 굳게 서서 권리를 포기할 줄 아는 그러한 관용을 베풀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가까우시다 하는 이 말은 시간적으로만 주님께서 이제 곧 머지않아서 재림할 거라는 의미뿐 아니라 위치상으로 공간적으로도 가까우시니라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지금 바로 옆에 계신다는 겁니다. 바로 옆에서 모든 것을 지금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나와 함께 가까운 관계 가운데에서 나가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러한 종류의 관용을 베푸는 것은 내가 주님과 가까운 관계에서 지금 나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고, 이러한 관용은 주님께서 지금 바로 옆에서 보고 계실진데 내가 지금 주 앞에 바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드러내는 그러한 중요한 의미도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적으로 지금 비상조치를 하고 있는 것을 그러한 입장에서 우리는 예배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잠시 언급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예배를 지금 잠시 특별한 방법으로 드리는 것이 무슨 코로나 바이러스가 무조건 두려워서 죽을까 싶어서 이렇게 특별한 방법을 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죽으면 하나님께 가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떠나면 곧 천국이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할 겁을 낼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그냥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이나 의심하는 마음으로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이런 특별 예배 가운데서 흩어진 처소에서 더 간절한 마음으로 이전보다 더 하나님을 사모하면서 더 말씀 가운데 엎드려 나가기를 원하는 그런 입장이지 믿음이 없어서는 더구나 아닙니다. 국가가 우리에게 모이지 말라고 해서 우리가 모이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무슨 집단적인 확진자가 우리 교회에서 발생하여서 사회적인 문제가 되기 전에는 국가는 우리에게 강권적으로 어찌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다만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이십삼 장 사 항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의 양심상 국가의 권위를 인정하고 하나님이 세운 국가의 권위를 인정하고 돕고 이 시민사회를 안정되게 하고 평안하게 예배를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위해서 적극적이고 자발적으로 협력하는 그런 입장인 것입니다. 예배는 처음부터 끝까지 철저하게 우리의 고유 권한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이 일을 주장하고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고유 권한이라도 우리의 권한을 다 사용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도시의 안전을 위하여서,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안전을 위하여서, 평안한 예배를 위하여, 세상에 그리스도의 빛을 드러내기 위하여 우리의 고유한 권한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양보하고 각자 집에서 좀 불편스러운 듯이 좀 덜 실감나는 듯이 하는 것을 감당하면서라도 우리는 지금 최선을 다하여 덕을 세우고 백보 양보하여 지금 이러한 특별한 방법으로 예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집단 이기주의가 되어서도 안 되고 내 이웃의 내 권한을 침해해서가 아니라 내가 내 이웃을 오히려 내 몸같이 생각하여서 우리의 권한을 잠시 양보하고 특별한 방법으로 예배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내하시고 관용하라는 이 사도 바울의 권면을 우리가 잘 받아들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이러한 관용하는 것, 누가 보더라도 우리가 예배를 가장 중요시 여기는 그런 사람들인 줄 다 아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이 양보를 통하여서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과 주님의 빛이 더욱 드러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때문입니다. 주님의 이름을, 주님의 사랑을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내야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조건 고집하고 무조건 용감하듯이 나서는 그런 모습이 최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포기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이제는 우리도 때때로는 특권을 양보하면서 그러나 주 앞에는 더 열심으로 더 믿음으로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삶 가운데서라도 특권을 양보할 수 있는 모습도 있으면 좋겠죠. 여유가 있으면 이웃에게 마스크도 좀 나눠주고 세정제도 좀 사다가 주고 좀 돌아보는 그런 모습도 있고, 혹시 장사가 너무 안 되는 그러한 식당이 있으면 가서 식사도 해주고, 그렇게 해서 같이 특권을 양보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그렇게 너희 관용을 알게 하라는 말씀을 적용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립니다. 사도 바울은 기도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주 안에 굳게 서라 하는 이 모든 것은 기도로 말미암아서 항상 기뻐할 수가 있고 우리의 관용을, 포기하는 관용을 그렇게 알게 하고 또 드러낼 수가 있게 되는 그 원동력이 바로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지금 있는 처소에서 주중에 매일매일 정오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줄로 압니다. 저희 교역자들도 매일 정오에 본당에 여기저기 흩어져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다이나마이트로 비유될 때가 참 많지요. 돌 광산으로 되어 있는 그런 지역에 어떻게 이 다이나마이트가 강력하게 터트려짐으로 말미암아서 돌들을 깨어내고 그 속에 있는 여러 보화들을 캐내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다이나마이트 힘으로 깨내는 겁니다. 그러나 그 다이나마이트를 쓸 때라도 구멍을 뚫고 다이나마이트를 묻고 도화선에 불을 붙이는 그런 수고를 감당해야만 다이나마이트의 큰 능력이, 폭발력이 제대로 작동을 할 수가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는 지금 이와 같은 그런 입장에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 자체가 능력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는 바로 이 도화선에 불 붙이고 돌에 구멍을 뚫는 일과도 같은 것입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문제나 얼어붙은 경제의 문제나 외교의 문제나 여러 가지 감당할 수 없는 이러한 일들, 우리를 많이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정말 들려오는 소식들이 정말 온도가 올라가도 이것이 다 해결되지 않을 수 있다는 그런 걱정스러운 소리까지 들려오는 그런 모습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디 가서 대구 사람이라고 말도 잘 못하는 그런 이상한 시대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왔다고 말하지 않던지, 아니면 어떤 식당들은 아예 대구 사람이라 그러면 못 들어오게 하는 그런 식당도 심지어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 어떻게 다 해결할 것입니까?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큰 능력이 아니면 안 됩니다. 이것은 무슨 기온의 변화도 아니고 무슨 당장 이런저런 한두 가지 시도해 볼 수 있는 방법으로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만이 이것이 언제 끝날 줄 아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이 일을 끝내게 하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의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다이너마이트에 불을 붙이는 역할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구멍을 뚫는 수고를 해야 됩니다. 기도를 하고 엎드려야 되겠지요. 기도의 무릎이 강해져야 되겠죠. 사도 바울은 그렇게 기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감사함으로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기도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시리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이것도 역설입니다. 마음이 평안해지면 감사 기도를 드릴 수가 있고, 마음이 불편하면 감사함보다는 그냥 오히려 더 안절부절하고 조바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도 바울은 감사함으로 염려를 주님께 맡기고 미리 감사함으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뭔가 믿는 게 있으니까 이렇게 기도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부모의 사랑보다 더 확실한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돌봐주실 줄을 믿기 때문에 미리 감사함으로 우리를 이 지경으로 그냥 버려두지 않을 하나님의 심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께 염려하지 아니하고 미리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에게 평안을 결국 확실하고 완전하게 가져다 주실 수 있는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고 미리부터 지금 우리가 감사하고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그러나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갈 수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강조하듯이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서라고 말하고 있는데, 바로 이 기도함으로 더욱 굳게 서겨 나가는 일이 우리에게 얼마나 필요한지 모릅니다. 역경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일하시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기도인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대인들의 역사 가운데 어려운 일들을 참 많이 겪었죠. 특별히 이 차 세계대전 때 나치당으로 인하여서 육백만이나 학살을 당하는 그런 어려운 일들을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는 입장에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 일들을 기억하고 또 그 일뿐만 아니라 인생 가운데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유대인들이 특별히 먹는 음식이 있다 그럽니다. 그것은 삶은 달걀을 먹는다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유월절을 기념할 때마다도 또 꼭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삶은 달걀을 먹는다 그러죠. 이 삶은 달걀은 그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음식들은 물에 들어가서 점점 끓이면 끓일수록 물러지고 액체화되는 성격이 있지만 달걀만큼은 오히려 반대로 온도가 올라갈수록 더 단단해지고 굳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출애굽할 때 일을 기억을 하고 나치당의 괴로움을 당했던 그 일들을 생각하고 개인적으로 인생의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의지가 꺾이지 아니하고 이겨내리라, 마치 이 삶겨진 달걀처럼 더 굳건한 의지를 가지고 이겨내리라 하는 그런 마음으로 늘 이 삶은 달걀들을, 그런 일들을 만날 때마다, 기념할 때마다 먹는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삶은 달걀을 먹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주 안에 굳게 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가지로 우리에게 이러한 지경에서 꼭 잊지 말아야 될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항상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권리도 포기할 줄 아는 그런 관용을 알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사함으로 기도하고 주님의 능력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 굳게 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위기도 극복하고 오히려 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며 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 주 하나님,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는 정말 이러한 일들을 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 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지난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놀라운 일들이 얼마나 감사한 줄, 얼마나 큰 은혜인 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지난날 우리가 주님 앞에 온 마음과 생명을 다하여 주를 더 열심으로 섬기지 못했던 것이 얼마나 부끄러운 줄 회개하며 다시 주 앞에 나가기를 원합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이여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전히 진리 가운데 굳게 서기를 원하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행하여 주신 것처럼 주의 관용을 또한 우리도 베풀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 앞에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심령을 견고하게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대구삼승교회 모든 성도들 가정가정마다 평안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한 사람같이 주 안에 굳게 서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속히 응답하여 줄 줄 믿습니다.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영광 찬송 돌렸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과 새롭게 하심의 역사가 주님을 그 어느 때보다 간절히 사모하며 엎드려 나가 예배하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그 기도 제목 위에 언제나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